저, 저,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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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오케이, 헤이, 으쌰, 쇼. 자, 으쌰, 헤이. 자, 까꿍 해야 돼, 까꿍. 하나, 하나, 둘, 셋, 까꿍. 하나, 둘, 까꿍. 하나, 둘, 까꿍. 해. 자, 손가락. 자네는 좋은 친구야. 빠바바바바바. 해. 피 한 방울.
섞이지 않은
손 둘.
사랑.
손 모아서 인연인 거야. 자, 애기 손가락. 옆에 사람, 자식보다 네가 좋다. 돈보다 네가 좋아. 와, 난 보약 같은 친구야. 반짝. 사는 날까지. 손잡고, 손잡고. 같이 가세, 내 오랜 친구야. 고맙다. 박수! 헤. 헤이. 예, 옆에 사람이 이렇게 소중한지 몰랐어요. 예, 저도 공부하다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갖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. 예. 자, 또 까꿍 합니다. 까꿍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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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까꿍. 하나, 둘, 까꿍. 하나, 둘, 까꿍. 하나, 둘, 까꿍. 까꿍. 어구, 잘한다. 까꿍. 예. 돌려보고요.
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
저. 자, 손 모아서.
웃으며 살아가보자.
그렇죠. 자, 애기 손가락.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. 반짝. 사는 날까지. 손잡고 손잡고 같이 가세, 내 오랜 친구야. 예. 자식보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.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. 반짝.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, 내 옆에 있는 친구야. 박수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리 어르신들 소리 한번 내볼까요? 소리. 야! 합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야! 합니다. 하나, 둘, 셋.